이번에는 상권에 있는 열일곱 번째 도면을 모델링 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십육 번처럼 이제 정면에서 보고 블록을 먼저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블록이 <clears throat> 이런 형태로 있을 것 같고요. 가로가 백사십이고 그 다음에 두께가 십 밀리미터, 그 다음에 폭이 백 밀리미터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이게 백 밀리미터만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또 아까처럼 surface를 좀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프론트를 보고, 어, surface를 좀 만들어 보겠는데 <clears throat> 뭔가 아크가 이렇게 하나 지나간다는 것이죠. 아크 하나 지나가는데 그냥 크게 그리겠습니다. 크게 이렇게 한번 그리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아크가 일단은 그냥 여기 라인과 만난다, 끝점이. 그 다음 여기 보면, 어, 제일 위에 있는 이, 정면을 보았을 때 이십오 밀리미터 위치에 있는, 그러니까 알 육백의 형상을 그려보겠는데, 뭐 구배가 이렇게 들어갔고, 그 다음 여기도 구배가 이렇게 들어갔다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값이 얼마냐면 <clears throat> 값이 이십이고, 그 다음에 여기 구배가 십 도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구배가 십 도이고요. 그 다음에 끝단에서부터 십 밀리미터만큼 치수가 들어가겠네요. 자, 이런 상태가 되겠는데, 자, 구배가 들어가는 여기 높이가, 이전까지 높이가 얼마냐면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이고, 그 다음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이 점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오가 되겠는데, 라운드는 얼마냐면 라운드가 육백이더라 라는 것이죠. 굉장히 큰 라운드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두고요. 여기 있는 이 라인과 이 라인을 동시에 선택해서 이거를 구성선으로 바꿔버리겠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안, 안 바뀌었죠? 구성선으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밀어내기를 해서 surface로 양쪽으로 밀어내겠는데 <clears throat> 폭은 한 팔십만큼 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surface를 만들었고요. 이번에는 이제 그 밑에 있는 surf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프론트를 잡고 밀어내기를 하는데, 어, 여기도 뭐 어차피 똑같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크가 하나 있다는 거죠. 물론 이렇게까지 크게 안 그려도 되지만 그냥 똑같이 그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일치를 좀 시켜주고요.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 이제 뭔가가, 어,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가 아까처럼 이십 밀리미터만큼 떨어졌고, 여기가 각도가 십 도이고, 근데 여기는 얼마냐면 높이는, 높이가 이십이더라. 자, 높이가 이십이고요. 오른쪽을 볼 것 같으면 오른쪽 여기도 똑같이 <clears throat> 십 밀리미터만, 어, 십 밀리미터가 아니고 이건 이십 밀리미터죠. 치수로 보면. 그다음 높이는 십 밀리미터입니다. 십 밀리미터이고, 그 다음 여기 값은 십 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라운드 값은 얼마냐면 라운드는 삼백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라인과 이 라인을 구성선으로 바꿔주고, 어, 이거는 조금 더 작게 뭐 surface를 하겠는데 양쪽으로 해서 아까 팔십만큼 했으니까 육십만큼 이렇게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경계를 완성을 했으니까 평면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제일 바깥쪽부터 형상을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면을 잡고 밀어내기를 한번 해보겠는데 <clears throat> 참조로서 프론트를 잡아주고 있고요. 중심선을 하나 수평으로 긋겠습니다. 앞쪽에 보니까 다행히 여기가 그냥 라인으로 되어 있죠. 라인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그냥 라인입니다. 자, 여기도 라인인데 여기가 아크가 큰 게 하나 있더라. 이런 게. 그 다음 이 아크가 대칭 곡사이겠더라. 근데 여기가 아까처럼 치수가 얼마냐면 여기 떨어진 게 음, 이십 밀리미터만큼 되어 있고 오른쪽 끝단은 얼마냐면 오른쪽 끝단은 이십입니다. 그죠? 오른쪽 끝단도 이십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이 값은 육십이 되겠고 뒤쪽은 뒤쪽도 육십이군요. 그죠? 값이 육십이고 치수가 어, 쉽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라운드가 육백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도 육십이고요. 어, 잠깐만요. 보자. 육십이고 음, 여기는 칠십이네요. 그죠? 여기가 칠십입니다. 칠십. 그래서 여기는 칠십을 하겠고, 자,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더라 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형상이 어, 높이가 올라오는데 어디까지 올라오냐면 지정한 surface까지 오겠는데 음, 여기까지 오는 것이죠. 그러면 첫 번째 했던 이 surface는 숨겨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금 된 것이고요. 두 번째로 다시 한번 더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면을 잡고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<clears throat> 정면을 자 참조로 잡아주겠고 그 다음에 중심선 하나 긋겠습니다. 아까처럼 뭐 동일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형태인데 여기 어차피 끝단은 똑같으니까 여기 그냥 유세치를 이용해서 따버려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, 선을 여기다 하나 그어주고 그 다음 여기에 이제 아크 하나 들어간다는 것이죠. 아크가 들어갔는데 끝점을 하면 좀 힘드니까 나중에 안 맞으니까 아크는 이렇게 대충 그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대칭 곡선을 하겠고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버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어, 오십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저쪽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잠깐만, 이 수평이라고 하는 기준 그 구속 조건이 있으니까 이걸 없애버리겠고요. 여기는 이십이 되겠습니다. 이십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어, 이 치수는 십 밀리미터죠. 십 밀리미터이고 라운드 값이 얼마냐면 라운드 값이 육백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어디까지 가냐면 이면까지 가겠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urface 숨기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형태로 모델링이 어, 되었는데 지금 보면 이제 모델이 도면화가 잘못되었죠. 그러면 제가 뭔가를 모델링을 잘못했다는 겁니다. 그럼 첫 번째 있는 이면, 이 면이 제가 지금 치수기입을 뭔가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정면으로 보면 이게 이십오가 아니라 이게 이십이네요. 이게 이십이고요. 그 다음에 값도, 값은 이십이 맞고, 어, 이게 위쪽이니까 아래쪽이니까 이 값이 삼백입니다. 이게 제가 지금 도면을 잘 봤습니다. 삼백이고 여기는 이게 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게 다 잘못되었네. 이십 밀리미터인데 높이가 이게 십 밀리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surface도 아마 제가 잘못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었는데 두 번째 이것도 지금 잘못되었을 거예요. 자, 여기는 보면 이십은 맞, 맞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이 이십, 이 높이가 이십이 아니라 이십오가 되겠고 라운드가 이게 육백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십 밀리미터가 되겠는데 십 밀리미터 되겠고 높이는 십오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해야 도면이 되는데 제가 잘못 그렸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형태로 도면과 같게 되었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구배가 다 십 도씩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면, 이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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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면에 구배를 넣겠는데 구배가 이면을 기준으로 구배가 안쪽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십 도만큼 들어가겠고, 또다시 이제 이면과 이면과 이면에도, 어, 구배가 들어가겠는데 구배가 이면을 기준으로 십 도만큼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었다. 근데 이제 이걸 보니까 라운드가 평면도를 보니까 라운드 십이 있죠. 그래서 라운드를 주겠는데 일단은 뭐 여기 모서리와 여기 모서리에 라운드가 십만큼 들어가겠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왼쪽을 보면 뭔가 이제 형상이 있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왼쪽에, 그러니까 왼쪽에 위쪽에 보면, 그러니까 평면도로 보면 파이 십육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파이 십육을 원을 그려도 되지만 지금 원을 그, 그리려고 하면 기준면을 만들고 해야 되니까 귀찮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그냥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<clears throat> 자, 참조로서 프론트를 잡아주겠고요. 그 다음 여기에 그냥, 어, 중심 하나 긋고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긋겠는데 여기가 십육이고 그 다음에 어, 이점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십 밀리미터입니다. 자, 근데 이것이 얼마만큼 올라가냐면 음, 파이가 십육이니까 팔만큼 올라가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사각바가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라운드를 주고 컨트롤 키로 이, 어, 모서리와 여기 모서리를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세트에서 이거를 전체 라운드를 해주면 이것이 바로, 어, 원으로 모델링한 것처럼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쓰면 이제 작업이 다 되었고요. 위쪽에 이제, 어, 돌출을 좀 시켜보겠습니다. 아, 돌출 전에 정면에서 보니까 여기 회전이 있네요. 그죠? 회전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중심선 하나 그어주겠고 수평으로 여기에 이제, 어, 중심 끝 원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뭐 하나 그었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칠십만큼 굉장히 제가 정확하게 작도가 되었죠. 여기에 십오 도만큼, 십오 밀리미터만큼 올라갔고요. R 값이 십입니다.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를 그냥 돌려버리겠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형상이 완성이 되었고요. 위쪽에 보니까 이제 돌출된 것이, 그러니까 양각, 양각과 음각된 것이 동시에 있는데, 자, 두 개를 양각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이면을 선택하고 offset 하겠는데 세 번째 아이콘 선택하고 그다음에 옵션에서 스케치면 해서 top을 찍고 들어갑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이런 게 하나 있더라. 뭐 굉장히 제가 개략적으로 그렸습니다. 근데 여기 보니까 이 라인과 이 라인 길이, 이 라인 길이, 이 라인 길이가 다 같더라. 그죠? 같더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치수기입을 하겠는데 이것이 얼마냐면 왼쪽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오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, 어, 여기까지가 십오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밀리미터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왼쪽에 보면, 오른쪽에 보니까 원이 하나 있는데 그 원은 파이가 얼마냐면, 어, 파이는 십 파이가 되겠고, 그 다음에 거기서부터 십오만큼 떨어졌더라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오만큼 떨어졌더라. 근데 이것이 바깥쪽으로 이제, 어, 튀어나올 것인데 얼마만큼 튀어나오냐면 오 밀리미터만큼 튀어나오겠다. 뭐 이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여기 또 한 번 더 이 작업을 반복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offset을 하겠는데 세 번째 아이콘 선택하고 옵션에서 스케치를 평면을 잡고 top을 잡고 스케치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보니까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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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대충 그리고 여기 원이 하나 있는데 아까처럼 이 라인과 이 라인, 이 라인, 이 라인은 크기 같다. 자, 정의가 끝났고요. 반, 어, 위치가 반대군요. 여기 파이가 얼마냐면 파이가 십 파이더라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어, 사십오더라는 거죠. 오른쪽부터 사십오네요. 이 치수가 아니라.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오더라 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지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십오만큼 떨어졌더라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, 이 원까지가 치수가 마이너스로 십오만큼 같더라. 그죠? 그 다음 여기와 여기는 얼마냐면 아까처럼 동일하게 십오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은 십 밀리미터가 되겠다. 자, 그러면 이제 스케치 정의가 완성이 된 것이고요. 이거를 안쪽으로 깎아내겠는데 얼마만큼 하냐면 어, 오 밀리미터만큼 깎아내겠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으로서 어, 상권에 있는 열일곱 번째 도면이 모델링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